심심할 때 풀어보는 문제. 오랜만에 부정방정식 문제를 가지고 와봤어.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미지수의 개수가 방정식의 개수보다 더 많아서 근이 무수히 많이 나오는 방정식을 부정방정식이라 그래. 그래서 해를 정할 수 없다 해서 부정인 거야. 예를 들어 보자면 y는 이 엑스. 이 방정식에서는 문자가 두 개, 그리고 식이 하나지. 그러니까 x가 일이면 y가 이, x가 일 점 일이면 y가 이 점 이. 이런 식으로 해서 x와 y의 순서쌍의 개수가 무한개로 많이 나올 수 있겠지. 그래서 보통 이런 부정방정식 문제를 풀으라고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자연수 조건 혹은 정수 조건 혹은 실수 조건으로 이 해의 범위를 제한을 해줘. 그렇다고 해도 꼭 근이 하나로만 나오는 것은 아니고 여러 개의 순서쌍을 가질 수가 있어. 이제 이 문제로 들어가서 n과 k가 자연수라는 걸 생각을 해보자. 일단 k가 자연수라는 걸 먼저 생각해 볼게. K가 자연수라면 이의 k의 제곱은 무조건 짝수일 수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에 있는 플러스 팔도 짝수라는 건 누구나 알 수가 있겠지. 그렇다면 이쪽에 있는 n factorial도 반드시 짝수여야만 해. 그렇다면 n은 일단 일이 아니라는 것 정도는 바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지. 왜? n이 만약에 일이야? 그러면 일 factorial은 일이잖아. 그럼 얘가 홀수가 되겠지. 근데 n이 만약에 이 이상의 자연수가 된다면 예를 들어 이 factorial은 이 곱하기 일이니까 짝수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이상의 자연수면 예를 들어 삼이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가 역시 곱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짝수가 나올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n은 일단 이 이상의 자연수다. 여기까지 생각해 볼 수 있겠네. 자, 이제 여기에 있는 팔을 이쪽으로 좀 넘겨볼게. 그러면 n factorial은 이의 k의 제곱 마이너스 팔로 표현할 수가 있고, 팔은 이의 세제곱이잖아. 그래서 얘를 이의 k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라고 써놓을게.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얘가 짝수인 자연수야. 그렇다면 얘도 짝수인 자연수겠지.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이 우변을 이의 세제곱으로 묶어내버리면 얘가 안쪽이 이의 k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거든. 얘가 팔이잖아. 그럼 자연수야. 그러면 얘도 반드시 자연수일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이의 k 마이너스 삼 제곱 마이너스 일은 반드시 일 이상의 숫자인 것이고, 그렇다면 이의 k 마이너스 삼 제곱은 이 이상이야. 그렇다면 얘는 이의 일 제곱이니까 k 마이너스 삼이 일 이상이고, 그렇다면 k가 결국 사 이상의 자연수다라는 조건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 자, 근데 k가 만약에 사라고 가정을 해본다고 하면 얘는 그때 일이 나와버려.
여기가 이고 여기서 일 뺐으니까 얘가 일이겠지. 그러면 얘가 팔 곱하기 일이야. 그럼 n factorial은 팔이 돼야 되는 건데 n factorial은 팔이 될 수 있는 경우가 없어. 그러니까 일단 k는 사는 아니거든. 그렇다면 다시 이제 k는 오 이상의 자연수인데 여기에서 k가 오 이상의 자연수라고 한다면 요 자리는 무조건 짝수가 되겠지. 그렇다면 이의 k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제 무조건 홀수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 자, 이제 여기에서 n factorial을 쭉 나열해 볼게. 그러면 n factorial이라고 하는 수는 n부터 일까지의 곱인데 우리 일부터 n까지의 곱으로 표현해도 상관없겠지. 왜? 곱셈에서는 교환법칙이 성립하니까. 그래서 n factorial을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칠 곱하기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n까지의 곱으로 표현을 좀 해보자. 근데 여기에 이미 팔이 있어. 여기까지 보면 이와 사의 곱이 팔이야. 이와 사를 곱하면 이미 팔이 된 상황이겠지. 그렇다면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는 n이 만약에 사라고 한다면 일과 삼의 곱인 삼이 될 수가 있겠네. 자, 첫 번째 이의 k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삼인 경우, 그렇다면 이의 k 마이너스 세제곱은 사가 되는 것이고 사는 또 역시 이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k 마이너스 삼은 이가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여기에서 k가 오, 요때는 n이 아까 사인 경우라고 얘기를 했었지. 그래서 n과 k의 순서쌍 하나는 일단 사, 오로 구해줄 수가 있겠네. 자, 다른 경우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만약에 n이 이제 오가 된다고 생각하면 여기까지의 곱이 되겠지. 여기에 이미 팔이 있어. 그러면 일, 삼, 오의 곱, 얘들은 지금 십오가 되니까 요 홀수 자리, 이 자리가 십오면 돼. 그래서 두 번째, 이에 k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십오가 되는 경우, 그러면 이때 이에 k 마이너스 세제곱은 십육이고 십육이 이제 이의 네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k 마이너스 삼이 사가 되는 것이고 요때 k는 칠이 되겠네. 이때 n이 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순서쌍 하나를 더 찾을 수 있겠지? 오, 칠이다. 이렇게 이제 n과 k의 순서쌍을 찾아줬어. 자, 그리고 이제 n이 육 이상의 자연수가 된다 라고 봤을 때는 더 이상 답이 나올 수가 없어. 왜? 여기에 이미 팔이 있어. 여기에 이미 팔이 있지. 근데 이 팔과 곱해진 숫자는 반드시 홀수여야만 해. 근데 이때부터 이제 육이 포함되잖아.
육은 짝수야. 그러니까 팔 곱하기 홀수의 형태로 표현이 될 수가 없는 거지. n이 칠일 때도 마찬가지지. 칠 factorial이라고 하더라도 팔과 이미 여기 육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역시 이 자리에 홀수가 올 수가 없어. 그래서 n이 가질 수 있는 최대값은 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n, k의 모든 순서쌍은 사, 오와 오, 칠이라는 것까지 알 수 있겠네. 요즘 수능에서도 이런 식으로 짝수와 홀수의 조건을 이용해 가지고 푸는 수열 문제나 부정방정식 문제가 종종 등장을 하고 있어. 그런 문제들을 다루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끝!